아, 왜 또 먹어요?
맛있어!
안 돼, 면 줄어요, 우리 면.
자기 말로는 군생활할 때 뭐 되게 잘했다 그러던데.
어우, 주원이 잘했죠. 주원이 완전 F야.
너는?
요요기 공연장. 와.
また戻ってこれる。
오, 타이 페스티벌 도쿄. 오케이. 우와. 연반.
ミーガンちゃんこれね。アイリ緑。
어? 나 뭐야?
イブあ、でもカットあ、みんな同じがいいって。
아, 同じ同じ。
え、同じがいい？緑？
うん。
乾杯。美味しそう。
ね、美味しそう。ピザ久しぶり。
그때 시켰던 것 같은데?
明日朝9時の新幹線は俺もさすがに飲みに行きな。
루이보스 카라멜 라떼. 우와, 우와.
메론빵, 미니 메론빵.
네? 우와.
이거 아이스크림이구나.
대박. 냄새 짱 좋아. 우와. 세 번째 방문. 오, かっこいい. かっこいいじゃん.
아, 너무 싫어. 아, 너무 싫어.
아, 너무 싫어.
내 얼굴 너무 싫어.
最近の一番のお気に入りはジェルピンクです。で、単体で。
아니요, 다시 하러 가면 안 나와.
혹시 몇 살?
몇 살이라냐?
<laughs> 혹시 몇 살? 나 이거 지갑을 새로 산 건가? <laughs> 아니, 왜 이런 그
대박. 핸드폰 맨날 깨트려가지고 이거 되게 좋다고요.
오, 야바꾸네. <laughs> 오, 너무 좋은데?
맨날 이러고 한다고요.
오랜만에 장 보러 왔어요. 김치찌개. 이불 빨래 널고 야채 주스도 먹어줍니다. 고기랑 마늘, 알룰로스, 김치, 두부, 진간장, 멸치에 고춧가루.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성공.
고기가 기름이 많은 게 아니어서 아쉽지만 김치찌개 오랜만에 완성.
아는 여자. 美味しそう。 <laughs> 朝の渋谷。
です。
와, 감자탕.
유튜버.
아, 와, 감자탕 대박.
응?
乾杯。お疲れ様です。
깻잎, 깻잎.
돌아갔어야지.
바꿔가지고.
나는
うん、かわいい。
그래.
私
얘는 그냥 기분 내기용.
めっちゃいい匂い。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お疲れ様でした。
お疲れ様でした。破れた。
破れたです。
破れた。
집에서見てください。
집에서見てください。 이거 너무 근데 이거 너무 이거 다
구로미 짱 かわいいな.
유명한 거야.
앉을 자리 없겠는데?
만드는 게 더 빠른 차라리.
비켜.
잘못
와.
역시 너무 잘해보. 역시 우리 중에 제일 패션 리더야.
정치적 색깔도
정치적.
팔 들어, 팔 들어.
팔 들어.
어, 탕후루.
짠.
오.
<laughs> 오, 너 좋다?
근데 지금 취향도 그냥 갈비야. 이게 좀 더 맛있는 갈비야. 이것도 두 개 시킬 거야.
왜 해주냐고 뭐라 해봐.
그러니까 이거 준 거 아니야? 안 먹어.
속꼬리, 닭꼬리, 닭꼬리.
개 맛있어 이거. 아, 진짜 めっちゃかわいい. 우와. 이누다. 라스트. 야. 와우. 맛있겠다. 오레오. 오레오.
맛있어. 잘 어울려. 잘 어울려? 이 간지?
이 간지.
<laughs> 아이쇼?
아이쇼 이 간지. 아이쇼.
아이쇼가. 아, 궁합? 아, 아이쇼.
아이쇼.
오. 쇼쇼. 엠통. <laughs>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괜찮? 大丈夫かな?
귀여워. 진짜 귀여워.
너 알아듣긴 했냐? 아니. 그냥 내 것 같아서.
아니.
사과 요즘 그냥 넣어줘?
짠. 나고야에서 테바사키 진짜 맛있어.
과자랑 믹스 제로.
내 것도 있어, 홍.
은행 가져가지, 아니 그걸 가져가지 말라고 쌓아놓을
뭘 쌓아놔? 궁녀, 궁녀. 하트 만들어달라는 사람은 처음일 거예요. 바로 갈라버려.
요즘도 유튜브 아니?
네. 내 거 안 봐요? 어떻게 안 볼 수가 있어.